오늘 주제는 남편은 아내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해야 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남편은 아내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해야 합니다.
아멘.
남편들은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을 사랑하는 것 같이 사랑하십시오. 이는 하나님께서 남편을 가정의 권위자로 세우신 이유입니다. 권위는 아내를 자신의 뜻대로 함부로 대하고 괴롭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내의 필요를 채워주고 보호해주고 돌보고 헌신적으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가 되셔서 몸된 지체들의 영혼의 양식과 육체의 필요를 채우신 것처럼 가정의 머리로 세운 남편은 아내와 아이들의 영혼의 양식과 육체의 필요를 채우며 건강하게 가정을 이끌어야 합니다. 오늘날 내 몸처럼 사랑해야 할 대상인 아내에게 함부로 말하는 남편들이 있습니다. 보호해야 할 연약한 그릇인 아내를 함부로 때리는 남편들이 있습니다. 돌봐야 할 가정의 필요에 전혀 관심 없는 남편들이 있습니다. 한 몸인 사랑하는 아내를 두고 다른 여자들과 간음하는 남편들이 있습니다. 오늘날 가정이 시끄러운 이유입니다. 내 몸과 같이 사랑해야 할 대상인 아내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나를 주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나를 낮추고 상대를 높여주는 것입니다. 사랑은 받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주는 것입니다. 가정에 남편이 하나님이 맡겨주신 아내를 사랑하지 않는다면 가정이 어떻게 바로 서겠습니까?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지 않는데 어떻게 자녀가 서로 사랑하는 법을 배울 수 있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교육이 가정에서의 교육입니다. 남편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아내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하나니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남편과 아내는 한 몸입니다. 아내의 아픔이 남편의 아픔이며 아내의 고통이 남편의 고통입니다. 아내의 기쁨이 남편의 기쁨이며 아내의 슬픔이 남편의 슬픔입니다. 아내는 남편을 존중하며 남편은 아내를 사랑해야 합니다. 아내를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권위자이십니까? 아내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십니까? 아내에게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행동하는 모습을 자녀가 보고 배우며 습득하여 또 다른 악습을 반복하게 됩니다. 자녀는 부모의 거울이며 삶의 열매입니다. 부부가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모습을 보며 자녀는 자신을 가치 있게 생각하며 사랑하게 됩니다. 오늘날 많은 자녀들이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고 많은 가정들이 깨어지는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복된 가정을 이루기 위해 권위자로 세우신 남편은 말씀에 반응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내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지 못한 죄를 하나님 앞에 나와 회개해야 합니다. 한 몸인 아내를 두고 다른 여자와의 간음을 회개해야 합니다. 아내에게 욕설, 폭력의 잘못된 행위를 하나님께 회개해야 합니다. 아내를 무시하고 함부로 대한 것을 회개해야 합니다. 아내의 필요를 채우지 않고 가정을 돌보지 않은 것을 회개해야 합니다. 이는 아내에게 잘못한 것이 아니라 아내를 주신 하나님께 잘못한 것입니다. 아내는 남편의 소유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남편 또한 하나님의 것입니다. 내 뜻대로 내 맘대로 말하고 행동한 것을 하나님 앞에 나와 회개하여야 합니다. 하나님 주신 권위를 잘못 사용한 것을 회개하여야 합니다. 믿음 안에서 아내는 천국을 유업으로 함께 상속받을 자입니다. 우리는 한 아버지 하나님 아래서 모두 형제 자매입니다. 가장 가까운 관계를 허락하신 아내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남편도 아내도 말씀에 순종하여 살 때 가정이 화평하고 화목하며 이 땅에서도 복을 받고 하늘나라 천국에서도 영원한 복을 받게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내는 이 땅에서 돕는 배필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선물입니다. 아내는 남편을 존중하며 섬기고 남편이 가정을 잘 이끌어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하며 남편도 자신의 몸을 사랑하듯 아내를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남편, 아내를 통해 세상은 빛 대신 예수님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나로부터 시작하여 가정이 변화되고 사회가 변화되고 나라가 변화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에 순종하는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그 한 사람이 저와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멍청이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고 형제에게 미련한 자라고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리라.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내 뜻대로 아내를 함부로 대하며 사랑하지 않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하라.